자, 2008학년도 수능 문제인데요. 지금 여기 y는 2의 x, 2-x 이렇게 두 개의 그래프가 있는데 이렇게 만나는 교점, 이렇게 만나는 교점 이렇게 돼 있어.
네.
자, 얘는 뭐고? 다항함수고 얘는 무슨 함수야? 로그 함수지.
로그. 네.
다항함수와 로그 함수 이렇게 교점을 준 문제는 굉장히 좋은 문제야. 왜 그러냐면 선생님 애들한테 항상 얘기하는데 다항함수와 로그 함수의 교점을 일반적으로는 못 구해요. 그럼 뭘 구하라는 거야? 지금 이렇게 위치 관계를 구하라는 거야. 그럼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야 돼?
네.
정확하게 그려야 돼.
정확히. 네.
선생님이 보통 개형 그릴 때 막 정확하게 그리라고 안 하잖아.
네.
근데 이거는 반드시 명심해야 돼. 다항함수랑 로그함수, 다항함수랑 지수함수, 지수함수랑 로그함수, 지수함수랑 삼각함수 이런 거 그릴 때 있잖아. 잘 그려야 되고, 잘 그린다는 것은 뭐냐면 잘 그리려면 안 틀려야 되거든.
네.
안 틀리려면 크게 그리면 돼.
네.
선생님은 이제 칠판이 협소하니까 뭐 크게는 못 그리겠는데 지금 시험지 크니까 이거를 스케일을 키워서 그리세요.
네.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3, 여기가 4, 뭐 요 정도로.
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1, 그 다음에 여기가 2, 그 다음에 여기가 3, 여기가 4, 요 정도로.
네.
괜찮아?
네.
자, 그러면 잘 봐봐. 이제 2-x를 그릴 거야. 그럼 0,2를 지나고 2,0을 지나지.
네.
1,1도 지나야 되니까 요렇게 해서 그리면 돼요.
네.
자, 이게 y는 2-x야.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2의 x 그릴 거지.
네.
항상 1,0을 지나 안 지나?
지나요.
지나고 2,1 지나고 4,2 지나지.
네.
그럼 원래는 요렇게 해서, 아 진짜 미안해, 이렇게 그리는 거야.
네.
됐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 3의 x지.
네.
이 친구는 여기랑 여기를 지나야 되겠지.
네.
그러니까 얘는 자연스럽게 얘는 들려 올라가고 이렇게 가는 거겠지.
네.
이해돼?
네.
그래서 이건 3x, 얘는 2, 그 다음에 이거는 2-x 이런 식으로 좀 배치가 돼 있는 거야.
네.
자, 여기까지 다 됐지?
네.
자, 그랬을 때 x1, y1은 어디를 의미하냐면 여기를 의미하겠지.
네.
x1, y1, 그치?
네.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뭘 의미하는 거야?
X2.
x2, y2야. 됐니?
네.
자, 첫 번째 x1은 y2보다, x1은 y2보다?
크다.
x1이랑 y2랑 어떻게 비교해?
육안상 봤을 때 X좌표랑 Y좌표니까 X1이 훨씬 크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좌표가 있으면 항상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거든.
네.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리는 거야.
네.
그랬을 때 요게 얼마야?
X1.
x1이야.
네.
이해되니?
네.
그러면 잘 봐봐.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1인 친구는 굉장히 굉장히 수학적으로 의미가 큰 직선이야.
음.
들어본 적 있어? 선생님이랑 확통할 때 여러 번 했을 것 같은데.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k 이렇게 되면 x를 이항하게 되면 x 플러스 y는 k로 기울기가 일단 마이너스 1이 되잖아?
아. 네. 네.
그러면 항상 좌표의 합이 일정해.
네.
여기까지 이해돼?
네.
이것도 많이 써먹고요. 그 다음에 지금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또 뭐가 있냐면, 잘 봐봐.
등차. 네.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거나 플러스 1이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나와.
네.
45도기 때문에. 여기 45도지?
네.
그럼 45도면 여기도 45도겠지?
네.
그럼 내가 아까 여기다 수선의 발 내리라고 하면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
직각 이등변이야.
아.
그럼 여기가 x1이면 여기도 얼마야?
Y, X1.
x1이지. 근데 요만큼이 얼마야? y2잖아. 그럼 x1이 y2보다 더 크니까 당연히 기역 맞다라고 할 수 있겠지.
네. 네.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야.
네.
무조건 알고 있어야 돼.
네.
그 다음에 이 친구 이렇게 돼 있지. 이거 보면 뭐 생각나야 되니?
평균 분할.
그렇지. 기울기야.
네.
어떻게?
X2 마이너스 X1 분의 Y2 마이너스 Y1.
그러면? 어? 내가 잘못 썼구나. 자, 봐봐. 내가 이대로 썼으면 니은 보기가 틀렸어.
아.
왜 틀렸지? 이거를 양변을 y2 빼기 y1으로 하게 되면 어차피 등식이니까 상관없지.
네. 네.
0은 아니잖아.
네.
그러면 이걸 나눠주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잘 봐봐. y2-y1분의 x2-x1이라고 하는 건 뭘 의미하니? x2, y2에서 x1, y1까지의 무슨 울기?
기울기.
기울기잖아.
네.
이해가 되니?
네.
그러면 양변을 y2 빼기 y1으로 나눠주면 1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두 점 사이 기울기가 1이다. 근데 1이 아니야? 아니지. 이거 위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이겠지.
네.
이렇게 쓰면 틀리고 이렇게 쓰면 맞겠지. 이해가 돼?
네.
그럼 양변을 x2 빼기 x1으로 나눠주고 나서 마이너스를 저쪽에 곱해주면, 양쪽에 곱해주면 지금 요 식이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되겠지.
네.
저 등식이, 그쵸?
네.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다. 그렇지. 여기 위에 있으니까.
네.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니은은 맞아요.
네.
됐습니까?
네.
자, 디귿 같은 경우는 뭘 가지고 따지면 되겠어?
그냥.
봐봐봐. 자, 이렇게 곱해져 있는 경우 있지?
네. 네.
x좌표, y좌표 곱해져 있는 경우는 그 직사각형 가지고 하시면 돼요.
음.
x1, y1은 뭐야? 여기 직사각형이야.
네.
요거 넓이 그대로예요.
네.
그 다음에 x2, y2는요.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요 직사각형의 넓이에요.
네.
쌤 말 이해되십니까?
네.
자, 그러면 잘 봐봐. 지금 이 친구 이제 여기 다 그렸으니까 한번 따져볼게. 자, 이렇게 이렇게 된 친구랑, 그죠?
네.
또 하나는 이렇게 이렇게 된 친구랑 지금 누가 더 클까요?
네.
하고 있잖아.
네.
그럼 가운데 요 부분은 어차피 공통이잖아요.
네.
그럼 우리가 비교해야 될 것은 이 부분이랑 이 부분 중에 비교를 해야겠지.
네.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네.
자, 그런데 우리는 좀 전에 니은에서 이 기니디 문제를 세 문제로 풀면 안 되고 한 문제로 쭉 한 호흡으로 풀어야 되거든.
네.
그럼 이제 x2 빼기 x1, 지금 여기 보면 여기 잘 안 보이겠지만 이게 원래 이렇게 지나고 있었을 거 아니야?
네.
그럼 요 삼각형 보여?
네.
이게 무슨 삼각형이라고?
이 직각 이등변
직각 이등변이야. 자, 그러면 여기랑 여기 길이 어떻겠어?
같아요.
같겠지. 그러면 얘 여기랑 얘 여기가 어때?
같아요.
같아. 그럼 이제 우리는 뭐만 보면 돼? 세로 길이만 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질문. x1이 길어? 아니면
Y2 X1.
y2가 길어? 아까 기역에서 했지.
아.
그러니까 이쪽이 더 클 수밖에 없어. 디귿도 맞다. 길이 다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죠. 진짜 좋은 문제였어.
네.
무조건 자주 본 문제였어야 돼.
네.
됐죠?
네.